나야 들기름. 숙소 진짜 너무 좋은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눙입니다. 오늘은 가평으로 놀러갑니다. 오늘 쭈니랑 천일이거든요. 천일 기념으로 가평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그럼 바로 출발해볼까요? 차 어딨지? 저희가 오늘 차를 집 앞 주차장으로 불렀는데 이거지?
맞아.
여기 있다! 비가 와요 지금. 저 예쁜 스투시 티는 오빠가 오늘 커플티로 선물해줬어요. 오빠는 맨날 저렇게 꼼꼼하게 찍어요. 예약을 했는데 집 앞에 있는 주차장에다가 이렇게 편하게 대주셨어요. 저희는 이제 타고 가기만 하면 됩니다. 안녕.
안녕.
오늘 무슨 날이죠?
천일입니다.
오늘 천일입니다. <laughs> 오늘 그래서 가평으로 여행을 가는데 이번 영상은 카모아와 협업하는 영상이고요. 저희가 천일 기념 여행을 할 수 있도록 카모아가 호텔이랑 렌트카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유후! 이번에는 카모아랑 호텔모아를 이용해서 예약을 했는데요. 저희가 여행할 때마다 렌트카를 되게 자주 이용하는데 이번에 호텔이랑 렌트카를 한 번에 결합해서 이용할 수 있는 카텔이라는 서비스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렌트랑 숙박이랑 따로따로 결제하는 것보다 두 개 한 번에 해서 <laughs> 두 개 한 번에 해서 더 저렴하게 예약을 했는데요. 어플 하나로 렌트랑 숙박까지 심지어 저렴하게 예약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럼 우리 한번 가평으로 출발해볼까요? 출발! 안전운전 부탁드립니다.
아반떼에 썬루프가 있어.
손... 오, 진짜네? 이거 아반떼 신형인가?
이십삼 년형.
우와.
<laughs>
안전벨트 필수지.
필수지, 필수지.
근데 저희가 유명한 날씨 요괴라서 오늘도 비가 와요. 저희가 여행 갈 때마다 계획을 열심히 짜는 편이거든요. 저희 둘 다 제이라. 이렇게 또 계획을 열심히 짜봤는데 둘 다 바빠서 역대급으로 촉박하게 짰고 어제 새벽 한 시까지 계획표를 세우고 출발을 합니다. 계획 없는 여행은 너무 불안해.
있을 수 없어.
그러니까 나도 가끔 피처럼 계획 없이 무계획으로 떠나고 싶은데 나는 그게 안 돼. 다음 할 일이 머릿속에 이렇게 있어야 여행이 된다고 해야 되나? 저번에 저희 후쿠오카 영상 이 편에서 피피티 요청하시는 분들 많아서 피피티 다 메일로 보내드렸거든요. 다 확인하셨나요? <laughs> 이번 여행 계획도 더보기란에 계획표 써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피피티 열심히 해준 쭈니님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고맙다고 했어. 여행 가는데 도움될 것 같다고.
진짜?
응.
다행이다.
뿌듯했어. 내가 한 건 아니지만. <laughs>
그 정도로 많은 연락이 올 줄 몰랐어.
어, 진짜 생각보다 많이 왔어. 맛집 지도를 빈약하게나마 설정을 해놨거든요. 저희는 계획을 세울 때 늘 맛집과 쇼핑, 둘러볼 곳을 맵에다가 일단 다 저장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동선을 짜요. 제일 중요한 우선순위를 정해놓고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곳 중에 타협하면서 넓혀나갑니다. 이렇게 짜면 계획 짜기 어렵지 않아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의 첫 맛집은 훈제오리 엄청 맛있게 생긴 데가 있더라고요. 아니, 솔직히 가평하면 검색하면 싹 다 그냥 닭갈비밖에 안 나오길래 닭갈비는 뭔가 이번에 안 땡겨서 다른 거 위주로 좀 알아보다가 훈제오리 맛집이 있는 것 같길래 거기로 가볼 겁니다. 나도 빨리 운전 연수해서 운전이 주특기가 되고 싶다. 오빠 예비군 갔다 왔는데 주특기가 운전이래요. 멋있다.
주특기 운전.
좋겠다.
부럽지?
음, 너무 부러워. 내 이름은 엠지가 아니라 김아영. 김아영. 나보고 애들이 이거 앞머리 내리니까 김아영 닮았대. 어? 악플 차단!
<laughs>
우와, 맛있겠다. 완전 뜨끈뜨끈해. 미쳤어.
오늘의 첫 감.
어, 진짜 그럴 수 있어.
네?
오늘의 첫 감튀 맛이 어때?
너무 뜨거운데?
안, 안 맛있죠?
맛있어.
<laughs> 진짜 내가 첫 감튀 같아. 음! 진짜 맛있다. 감자는 따끈따끈할 때 먹는 게 제일 맛있다.
완전 맛있다.
완전 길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태 나온 스낵랩 중에 제일 맛있는 듯? 인정?
인정.
저희 예약하고 와서 이렇게 세팅을 해주셨어요. 예약석은 따로 빼두시는데 자리가 없을 줄 알았는데 자리가 꽤 많아서 예약 안 하고 오셔도 될 듯? 오리 먹으려고 왔는데 오리가 품절인데요? 오리 없어. 품절이야. 이런. 오리고기 먹으러 왔는데 어제 손님이 많아가지고 오늘은 아예 품절이래요. 아, 인기가 많네, 오리가. 감사합니다. 저희 고기는 이 인분 시켜야 된다고 해가지고 모든 버섯구이랑 소금구이 하나 시켰고 네이버 예약하면 한 덩이 서비스로 준다고 하셔서 좀 더 주신 것 같아요. 한번 이렇게 초벌을 해서 주셔가지고 그냥 구워 먹기만 하면 돼요. 우와, 들기름 막국수. 닭껍질 들기름 막국수라 그랬는데 닭껍질이 이건가?
음, 완전 바삭하다. 오리 궁금하다.
그러니까.
집이랑 숯불에 훈연돼서 나온 거예요. 맛있는데? 아. 와, 들기름 향 미쳤어. 어, 완전 나야 들기름. 근데 이거는 속삭이듯 나야 들기름이 아니라 나야 들기름 이거야. 그래서 이 정도만의 닭껍질이. 어때? <laughs> 어, 향부터 그래. 음. 음. 갈비. 근데 여기 조명이 이상해서 얼굴이 누룽지처럼 나와.
파인애플도 구워?
와.
너 따뜻한 파인애플 싫어하잖아.
난 싫어하는데 오빠가 좋아하잖아.
차가운 파인애플로 줄까?
아니?
너 파인애플 안 좋아?
응. 따뜻한 파인애플 좋아하세요? 저는 싫어해요.
파인애플 먹을 줄 모르는구만.
먹을 줄 모르는 왜?
오리고기 못 드셔서 어쩔까요?
어, <laughs> 다음에 또 와야죠 뭐.
속상해요. 우리 집 오리고기가 유별나게 또 맛있어.
어, 유명하더라고요.
염통.
아, 뭐야. 킹받 마.
여기는 오리를 먹으러 한 번 더 와야겠다. 다른 것도 맛이 없진 않아.
아니야, 맛있어. 음, 엄청 야들야들해. 와, 이 멋있는 광경이 카메라에 안 담긴다, 안 담겨. 비 와도 오히려 좋은데?
또 다른 느낌이지?
어, 멋져.
아쉬워. 다음에 또 와야겠어.
음, 다음에 또 오자. 한 마리 다 먹을 생각하고 왔는데.
그니까.
반마리로 다음에 꼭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르봉뺑인지 르뱅뽕인지 헷갈리네.
르, 르봉.
르봉뺑이 빵 맛집이라고 해가지고 그거 하나 포장해서 가볼 생각이고, 또 오빠가 닭강정 좋아하는데 유일 닭강정이 유명하다고 해서 유일 닭강정도 포장해서 갈 생각입니다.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 진짜로. 달인에 나오셨구나. 이 연유 쌀바게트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있을지 모르겠네. 이것도 맛있겠다.
유일닭강정에 왔습니다. 근데 우리 저녁으로 먹을 거니까.
어, 작은 사이즈로 맛을 두 개 갈까?
사장님 이거 할 수 있어요? 아, 네, 가능하세요. 오빠가 나보다 좀 잘하잖아.
응.
너다. 오빠 맨날 오빠가 사 등이고 맨날 내가 오 등이야.
사 등 나올 줄 알아.
<laughs> 에이구. 비가 너무 많이 오지만 샀어요. 이제 바로 앞에 하나로마트가 있어서 음료 같은 거 좀 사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헐, 이거 여기서 처음 봐요. 대박. 음료수 사러.
근데 얘는 왜 이천오백 원이고 얘는 칠천구백 원이야? 여기
프리미엄이래. 그거 알코올 몇 프로야? 시, 이거 육 퍼센트야.
십이.
십이 세다. 이거 먹어볼래?
오리지널 먹는 게 나으려나?
아, 이거 먹어보자.
그래.
응. 어? 카라멜 팝콘 맛이다. <laughs> 간단하게 사서 이제 숙소로 갑니다. 걸걸한 노래만 틀어서 제가 감성적인 노래로 바꿨는데 어떠신가요? 이렇게 비 오는 날엔 이런 노래 들어줘야 되는데 오빠는 자꾸 기다려라 이런 노래만 틀어요. 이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
어?
될 대로 되고 있어.
어, 그 노래 부르는 사람 노래만 듣고 있었어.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 수영을 할 수 있을까? 비 오는 날에 수영하는 게 더 재밌긴 한데
그건 너무 많이 오잖아.
이건 너무 많이 오잖아. 방금 물 뭐야? 워터파크였어.
<laughs>
저기 빠지가 보이네요. 안 보인다. 저희 지금 체크인 했고요. 숙소 진짜 너무 좋은데요? 우와. 진짜 좋지?
진짜 좋다.
우와. 아, 비 안 왔으면 진짜 좋았겠다. 의자도 너무 편안해 보이고 냉장고도 있고 들어오자마자 일 층에 화장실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이 층에 화장실이 또 있대요. <gasps> 너무 좋아!
오빠 올라와봐. 여기 복도 너무 무서워. <laughs>
대박이다.
대박 좋은데?
여기가 굉장히
여기 안쪽이 화장실. 어, 맞네? 여기 안에 샤워실. Good인데? 너무 좋아. 좋다. <gasps> 비가. 근데 지금 비가 와도 수영장은 운영을 한대요. 바람이 안 불어서 그런지 운영을 하는 것 같고 미온수로 맞춰주신다고 하셔서 저희는 젊으니까 <laughs> 한번 뛰어들어 보겠습니다. 너무 좋아!
이게 맞아?
뭐야? 응, 응. 됐다! 아하. 오빠가 사와달라. 비치볼. 근데 이거 엄청 커서 오래 불어야 될 것 같아.
No problem.
오빠 얼굴 빨개졌어. <laughs> 야! 뭐야, 키스하고 있어 무슨. 왜 그거랑 키스해? 아, 뭔 소리야! 이제 끝!
아, 다음.
붙이면 되는데. 우리의 천일을 축하해요. 허접하다. 쩔수. 저희는 이제 수영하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비가 보시다시피 너무 많이 와가지고 노는 것도 원래 찍으려고 했는데 그건 못 찍을 것 같아서 이 카메라는 두고 가고 휴대폰으로 찍을 수 있으면 한번 찍어볼게요. 비가 오지만 이 폭우를 뚫고 한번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요호!
도대체 뭘 보여주려고 비치볼 가지고 저렇게.
또 미리 알려주면 너의 그런 찐 바이브가 안 나오기 때문에.
궁금해. 와. 물안개 좀 보세요. 우리밖에 없어, 우리밖에. <laughs>
물놀이 하면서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방어하는 거 하나 알려줄게. 왜 나한테 던져주겠어?
그냥 던지면 돼?
어.
아, 뭐야!
잘 던졌어야지.
<laughs> 오빠한테 던져줘야 돼?
어.
줘봐.
어, 미안.
일자로 해야 돼, 일자로.
아, 바라는 게 많네 진짜. 이거 오빠가 잘하는 게 아니라 내가 잘해야 되네. 뭐?
이렇게 물, 물에 방벽을 만들면서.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와. 저희는 물놀이 다 하고 왔고요. 씻고 진짜 아주 조금 맞지?
응.
<laughs> 아주 조금 자다가 일어나서 아까 포장해온 유일닭강정이랑 르봉뺑 빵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우리 간만에 술 먹네.
그니까 나 얼굴 빨개지기 싫어서 조금만 마셔야겠다. 짠!
짠.
오, 맛있다.
음.
이게 뭔가 쓴맛이 하나도 없는데?
맛있다 이거.
맛있다.
음.
닭강정은 조금 차갑게 먹어도 맛있어. 청양마요?
음.
맵다. 난 이게 딱 좋은데?
음, 나쁘지 않네.
맛있네요. 박유덕의 골목 막걸리.
근데 어른들은 별로 안 좋아할 맛이야.
여기가 아쉬운 게 취사가 안 돼가지고. 근데 나는 고기 안 구워 먹으니까 머리에 고기 냄새 안 배서 좋은데?
음.
여기 레스토랑이랑 카페도 있어서 거기 가서 저녁 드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음.
저희 둘이 쓰기 숙소가 너무 커요.
많은 분들을 섭외하려고 노력했으나.
같이 오려고 엄청 애를 썼는데 다들 시간이 안 됐어. 이거 먹어볼게요. 르봉뺑 연유 쌀바게트.
근데 여기가 진짜 인기가 많다고 느꼈던 게 알바생들의 눈에 초점이 없었어.
응. 그니까.
<laughs> 진짜 너무 너무 힘들어 보였어.
그 뭔가 친절하지 않은 건 아닌데 기계적이어 보였어.
음.
이 연유 바게트 잘라주셨거든요. 음!
맛돌이야?
음! 어? 빵이 어떻게 이렇게 고소하지?
음.
아니 처음 씹을 때는 이 크림이 진짜 달달하게 입에 딱 퍼지거든요? 근데 먹다 보면 이 옆에 있는 이 국물 있죠? 이게 너무 고소해. 바게트인데 막 질기지 않아서 너무 좋네.
음흠.
바삭해 보이는 소금빵.
<laughs>
어떠세요?
약간 모형 같아.
그니까 장발장이 훔친 빵. 음. 헐, 나 이렇게 꽉 찬 소금빵 처음 봐.
그러게 원래 비어있는데.
그지? 위에 소금도 되게 많고. 소금의 양을 중요시하는데요. 가운데에 분포되어 있다고 좀 싫으시대요. 근데 보세요. 소금빵이 엄청 안에가 빵빵하게 차있어. 오, 안에 되게 촉촉해. 치즈 같아.
그 정도로 촉촉하구나. 안에가 생크림이 아니네. 약간 생크림 맛이 나네.
전 이게 더 맛있어요. 이거에 한 표 드립니다.
전 요거.
소금빵?
음.
진짜?
약간 생크림이 좀 느끼한 느낌이.
그래?
어.
취향이 이렇게 다릅니다.
우리 와이프도 굉장히 호감을 갖고 있더라고요.
<laughs>
약간 기분이 별로 안 좋습니다. 유진아! 여하튼.
귀여워. 진짜 한국 사람이야? 소파를 두고 거기 앉다니.
나는 비빔 인간입니다.
<laughs> 이거 밸런스 게임 해보려고요. 아트박스 갔는데 이게 있더라고요. 재밌어 보여서 사왔습니다.
한 가지를 선택해야 한다면 일 일 칠 동 대 칠 일 일 동.
지금 정준이로 살 건지 김민영으로 살 건지 물어보는 거네. 난 저로 살래요. 일 일 칠 동은 너무 힘든 것 같아. 변비도 힘들지만 과민성 대장증후군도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일 일 칠 동 아닙니다.
일 팔 동이에요. 한 가지 상황을 선택한다면 진짜 똥 먹고 아무도 모르기. 똥 안 먹었는데 똥 먹었다고 <laughs> 동네방네 소문나기.
소문나기 차라리. 똥 먹을 수 있을까? 못 먹을 것 같아.
똥 먹었다고 소문나가지고 아, 너 그 똥 먹은 애? 유튜브 댓글에 사람들이 어? 민영이 남자친구 똥 먹으신 분 아니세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하나, 둘, 셋. 일 년 동안 사람 안 만나고 <laughs> 살기.
일 년 동안 핸드폰 없이. 헐, 사람 안 만나고 산다고? 왜냐하면 그럼 머리도 못 자르고 병원도 못 가고.
아, 그런 건 생각 못했다. 난 그냥 엄마랑 친구 이런 것만 생각했는데.
가지고 싶은 능력이 있다면 잠 안 자도 멀쩡함 대 많이 먹어도 살 안 찜.
아, 하나, 둘, 셋.
<laughs> 많이 먹어도 살 안 찜!
많이 먹어도 살 안 찌! 살 안 찌게 해주세요!
이건 살 안 찌는 거지.
와, 오늘 비 안 온당. <laughs> 저기 앞에 웨이크보드 타시는 거 한참 구경하다가 일어나서 씻고 나왔어요. 앞머리를 잘랐더니 너무너무 귀찮네요. 저 어디 숙소 와서 이렇게 꿀잠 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일단 공간 자체가 넓으니까 잠이 잘 오고 진짜 어제 열한 시도 되기도 전에 잠든 것 같은데 오랜만에 진짜 푹 잤습니다. 아, 설마 퍼프 안 가져왔어? 아, 나 잠깐 설마 오빠 쿠션 조금 <laughs> 훔쳐 써야겠다. <laughs> 퍼프 없으면 화장을 못 하거든요. 되게 짱짱하다. 좋은데? 제가 이거를 최근에 써보게 됐는데 제가 극세사 아이브로우만 쓴다고 전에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산 거를 부산에 또 놓고 와가지고 하나 또 샀습니다.
천만이 빙글빙글 돌아가는 김민웅의 하루.
준한 오빠가 이걸 바르자마자 저보고 화장법이 바뀌었다면서 그러더라고요. 과즙 향이 남달라. 미쳤다 하늘. 저희 이제 퇴실합니다용. 어제 못 찍었던 호텔 외관 직원분들도 친절하시고 너무 좋더라고요. 아! 오빠가 이거 오빠가 썬루프 열었는데 물 다 그대로 흐름.
아, 진짜.
<laughs> 너무 못생기게 나오는데?
귀여워.
이제 앞머리 질렸어.
자른 지 삼 일 됐나?
<laughs> 이제 다시 길러. 암꽃게장.
어.
이게 숯꽃게장. 암은 간장만 되고 숯은 양념만 되는 것 같아요.
양념만.
반찬도 엄청 잘 나옵니다요. 밥을 근데 엄청 많이 주셔. 공깃밥이 아니라 대접밥 아니야? 와, 미쳤다. 와, 진짜 맛있는데? 하나도 안 비려. 미쳤다. 맛있는데? 솔직히 여수 가서 먹은 돌게장보다 맛있어. 미쳤다.
그래서 게장을 잘 안 먹어.
미쳤다. 진짜 맛있다. 어? 나 완전 제대로 발랐어.
에? 그게 살이야?
어, 이 껍데기에 맨손 투어네 오빠.
여기 너무 추천합니다.
진짜 맛있었어요. 돈이 하나도 안 아까운 맛이었어.
처음으로 그렇게 꽉 찬 양념게장, 간장게장 처음 먹어.
돌게장 정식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먹으러 간 건데 돌게장 정식 한 일 인에 만 육천 원 이랬나?
맞아, 진짜 쌌어.
이게 옛날 메뉴판이어서 이제 돌게장 정식이 없대요. 지금은 양념 꽃게장이랑 간장 꽃게장 두 가지 메뉴만 판다고 합니다.
어, 생각나. 그 정도야, 진짜. 난.
드라이브스루 픽업 완료! 진짜 가평은 이런 산속 곳곳에 숙소들이랑 맛집이 막 숨어있는 것 같아. 맵으로 찍었을 때 먼 곳 같은 곳도 차로 가면 한 삼 분? 와, 여러분 지금 왔는데 너무 많은데요, 사람? 저희 여기 일 주차장에는 아예 못 대는 거예요?
유주차장은 여기도 좀 많자고요. 사설 주차장에서 동네 주차장.
아, 네. 아, 미리 예매해놓은 거 받았어요. 와, 너무 빡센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랑 키가 비슷해 지금.
아, 이제야 맞네.
출발한다! 다음엔 저렇게 가봐야겠는데 오빠?
그러니까. 차 없는 쪽으로 그냥 가. <laughs>
거미! 거미 짱 큰 거 있어. 아, 하지마 하지마, 찍지마 찍지마 찍지마.
가자.
여기 중앙에 먹거리존이 되게 많네요.
뭐가 많네요.
자전거도 여기서 빌릴 수 있다고 했는데, 어, 저기 있다! 자전거 엄청 많아. 저긴가 봐.
여기 어린이 한 명.
지금 저희 자전거 빌리러 왔어요. 이렇게 자전거 일 인용 두 개 빌렸습니다. 어, 다, 다람쥐! 다람쥐! 뭐 먹어? 너 도토리 먹어? 귀여워. 진짜 귀엽다, 그치? 우와, 진짜 크다. 젤라또 맛이야.
그러니까 맛있어.
음. 이제 갑니다요. 안녕, 남이나라 공화국 백성들. 여기 와봤습니다. 이렇게 계단식. 좌식보다 여기가 더 편하겠는데? 이거는 엘엑스 슈페너고요. 얘는 잘라떼, 옥수수 깜빠뉴. 옥수수 깜빠뉴 인기 메뉴.
아,
가평 여름에 빠지 될 때 한번 와보고 싶긴 한데 제가 강에 빠지는 걸 무서워한단 말이에요.
구명조끼 다 있어서
강 위에 떠 있는 것 자체가 너무 무서워. 그냥 그 바다 밑에 뭐가 있을 것 같아서 무서워. 강 밑에 뭐가 있을 것 같아서. 내 밑에 뭔가 엄청나게 커다란 물, 워터 생물. 걔네가 밑에서 나를 저거 언제 잡아먹었지? 이렇게 쳐다볼 것 같고.
상상력이 풍부해도.
가평 여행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